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. 안녕하세요. 원더풀 라이프의 송승환입니다. 제가 요즘 저시력이신 분들, 그리고 연세가 드셔서 휴대폰 문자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문자를 크게 보는 방법, 또 크게 해도 잘 안 보이시는 분은 들으실 수 있거든요. 문자를 듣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아이폰에서의 문자 듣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오늘은 갤럭시폰에서 문자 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설정을 해야죠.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쭉 접근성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접근성을 눌러 주시고요. 그리고 나면 요 위에 토크백이라고 보입니다. 요 토크백을 눌러 주십시오. 그리고 여기 오른쪽 버튼을 눌러 주시면 요 밑에 허용이 뜨죠. 이 허용을 눌러 주십시오.
톡백 사용. 톡백. 상위 메뉴로 이동. 버튼. 활성화하려면 두 번 탭하세요. 두 번 탭하고 길게 누르세요.
이 토크백이 일단 설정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 토크백이 설정되고 나면 손가락만 대면 <laughs> 소리가 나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토크백을 끄고 내가 듣고 싶은 문자로 이동해서 다시 토크백을 켜시면 됩니다. 토크백을 끄고 켜는 방법은 이 오른쪽에 볼륨 버튼을 아래 위 동시에 잠깐 누르시면 됩니다.
톡백 2 사용 중지됨.
네, 토크백이 사용 중지됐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듣고 싶은 문자로 이동을 합니다. 내가 듣고 싶은 그런 문자로 이동한 다음에는 다시 토크백을 켜셔야 하는데, 켜는 방법은 역시 끌 때와 마찬가지로 볼륨 아래 위 버튼을 동시에 누릅니다.
톡백 사용. 볼륨 키를 길게 눌렀습니다. 톡백이 사용 설정되었습니다.
듣고 싶은 부분을 터치하면
최저 1에서 8도, 최고 8에서 16도. 평년 기온 회복해. 대부분 지역 강풍. 수도권 밤 미세먼지, 나쁨.
이렇게 제가 탭한 부분을 읽어줍니다. 다른 부분으로 이동하고 싶으시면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움직이시고요. 자, 이제 내가 이쪽 부분을 듣고 싶다면 이동한 다음에는 두 번 톡톡하고 탭하십시오.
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또는 눈이 내린다.
그 다음에 화면을 이동하지 않고 바로 밑에 부분을 읽고 싶으실 때, 듣고 싶으실 때는 한 번만 탭하시면 됩니다.
기상청은 이날 새벽부터 중부지방과 전라권, 경북 내륙, 경남 서부 내륙에 비 또는 눈이 내린다고 예보했다.
네.
아침부터 낮 사이 제주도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다.
이렇게 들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휴대폰의 다른 기능을 하기 위해서, 다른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선 이 토크백을 끄셔야 되죠. 끌 때는 역시 볼륨 아래 위 버튼을 동시에 쭉 누르시면
톡백 2 사용 중지됨.
네, 토크백 사용이 중지됐습니다. 그 다음에는 화면을 편안하게 마음대로 움직이실 수 있고 다른 화면으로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갤럭시 폰에서는 토크백을 이용하시면 문자를 편안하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